안녕하세요, 와이림입니다. 제가 오늘은 혼자가 아니라 라이언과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식물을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제가 항상 식물을 가져오고 꽃말이나 아니면은 키우는 방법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근데 주 포인트는 화분, 식물 이런 쪽이 맞긴 해요. 제가 많이 관심을 그쪽에 갖게 되면서 더 집에 화분이나 이제 꽃 같은 것들이 하나씩 늘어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이 너무 화사해지고 너무 예뻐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 제가 그쪽을 보다 보니까 네이버에서도 리빙이나 아니면 가드닝, 정원 가꾸기, 식물 이런 쪽에 되게 많이 검색해보고 이제 찾아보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보다 보니까 근데 저희 집이 너무 달라졌어요. 되게 삭막했거든요, 항상. 거의 그냥 도심 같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정말 가구도 별로 없어서 저희 집 되게 삭막한데 요즘 화분을 하나씩 갖다 놓고 꽃이나 이런 걸 갖다 놓으면서 너무 분위기도 화사해지고 예뻐지고 인테리어 효과가 있더라고요. 저희 아빠는 제가 지난번에 영상 찍었던 그 프리지아를 말려가지고 계속 보고 싶다고 이제 거꾸로 이제 말려서 예쁘게 달아놓으셨는데 그거 자체로도 너무 예쁜 거예요. 지나다니면서 계속 보게 되고 그냥 인테리어 효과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떤 단어를 하나 만나게 됐어요. 바로 플랜테리어라는 신조어래요. 그게 식물을 뜻하는 plant와 그 다음에 인테리어가 합쳐져서 플랜테리어 이렇게 단어가 탄생하게 된 건데요. 그게 이제 식물을 이용해서 인테리어를 한다는 건데 굉장히 요즘 핫한 키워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근데 참고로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요즘 이게 뭔가 지금 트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접점을 제가 찾은 것 같아요. 요즘 글로벌 컬러 전문기관인 펜톤이라는 기관에서 올해의 컬러를 발표했거든요. 작년에 발표한 내용인데 올해 색상으로 편안함 그리고 자연을 나타내는 그리너리의 컬러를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특정 화장품 브랜드에서는 이번에 그거를 테마로 해가지고 화장품도 나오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바로 플랜테리어랑 딱 맞아 떨어지는 그 시점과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그런 걸 많이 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그거 진짜 인테리어 효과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요즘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이슈되고 실제로 다들 외출하기 전에 날씨나 이런 어플 들어가서 미세먼지 농도, 뭐 야외 활동에 적합한지, 뭐 미세먼지가 나쁜지 좋은지 이런 것들을 너무 자연스럽게 우리가 확인하고 나갈 때 마스크를 쓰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집에서라도 좋은 공기 마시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여러 가지의 복합적인 것들이 이런 단어도 만들어내고 뭔가 관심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 실내 공기에 공기청정기도 많이 쓰시긴 하는데 그래도 내가 뭔가 좀 밖에서 접할 수 없는 좀 자연의 느낌을 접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집에다가 내가 스스로 식물을 구입해서 보고 기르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변화들이 있다 보니까 이 플랜테리어가 점점 더 확산, 근데 실제로 외국에서는 훨씬 이전부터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에서야 조금 더 이슈가 되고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1인 가구들이 많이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1인 가구 분들이 더 많이 좀 관심을 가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혼자 살다 보니까 집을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가족들이 함께 뭐 꾸미거나 이럴 수 있는 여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화분을 사서 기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분위기의 변화를 쉽게 저렴하게 줄 수 있는 인테리어 효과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이런 문화가 좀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좀 슬픈 얘기인데 실제로 공기의 질을 조사해 봤더니 1인 가구의 공기의 질이 가장 나쁘다는 결과가 나왔대요. 그래서 왜냐면 워낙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집안 청소나 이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쓸 수 없어서 환기도 좀 잘 안 시키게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공기의 질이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결과가. 그래서 그럴 때는 더 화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사놓고, 물론 환기를 자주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공공기관들에서도 실제로 식물을 가지고 인테리어도 많이 하고 구입해서 놓고 이제 그런 것들이 근데 우리가 심리적으로 가장 안정을 얻을 수 있는 색깔이 녹색, 초록색, 연두색, 약간 초록 계열이잖아요. 그래서 학교 칠판도 초록색 아니었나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물들을 많이 가져다 놓고 이제 인테리어를 하는 부분들이 심리적인 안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공기의 질도 높이고 심리적으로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 플랜테리어가 더 많이 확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근데 이거를 말로만 하다 보면 좀 어떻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핀터레스트라고 하는 어플에서 플랜테리어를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다들 어떻게 이걸 하고 있는지 그래서 사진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약간 요렇게 많이도 필요 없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딱 하나로 뭔가 포인트를 주는 이런 선인장들은 또 키우기도 워낙 쉬우니까 이런 것들로 너무 깔끔하고 예쁜 그런 효과, 인테리어 효과 겸 그 다음에 집안의 공기의 질도 높이고, 이거는 허브인데요. 이렇게 주방에 허브를 놓고 키워서 바로바로 요리할 때 사용하는 그런 것도 많고, 인테리어도 너무 다양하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진짜 외국에서는 워낙 근데 식물들을 많이 좋아하고, 이런 스투키도 공기정화로 되게 유명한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허브네요. 이거는 좀 특이해가지고 제가 오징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많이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아기자기하게 막 꼭 크고 막 화려한 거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집에서 많이 키울 수 있는 인테리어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 오늘은 이만 안녕하고요. 와이림이었습니다.